안녕하세요. SPI 고병기 콘텐츠 에디터입니다. 네, 이번 주 Weekly Global Market Update 소식 전해드릴 텐데요. 첫 번째 전해드릴 소식은 블랙스톤 실적 commentary인데요. 지난 일월 이십육일에 이제 블랙스톤이 작년 사 분기 그리고 작년 한 해 전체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근데 이제 블랙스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글로벌 대체 투자 운용사 중에서 가장 큰 회사다 보니까 이 블랙스톤이 어떤 어, 실적 결과를 보이는지, 그리고 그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어떤 얘기를 하는지가 이 업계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특히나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상 여파로 이런 어떤 대체 투자 운용 업계, 부동산 시장이 상당히 안 좋았기 때문에 이 블랙스톤이 어떤 코멘트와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한 관심이 집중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전반적인 실적을 보면 블랙스톤 역시 이제 이런 어려운 상황을 비껴가지 못했고요. 작년 사 분기 순이익이 이제 오억 오천칠백구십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이 되게 크게 줄었는데, 전년 동기가 한 십사억 달러였어요. 그러니까 절반에도 못 미치는 어떤 그런 실적이었죠. 예, 특히 이제 부동산 투자 가치 하락이 가장 큰 어떤 영향을 미쳤고요. 이 부동산이 부진하다 보니까 전통적으로 블랙스톤은 이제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실적에서 수익에서 전체 수익에서 상당히 큰데, 작년 사 분기 같은 경우에는 삼십육 점 육 퍼센트였어요. 근데 이게 보면 전분기가 이제 오십구 점 팔 퍼센트였으니까 상당히 크게 줄은 거고, 작년 한 해 전체를 보면 오십칠 점 팔 퍼센트였으니까 역시 이제 그냥 전체적인 평균과 비교해봐도 상당히 크게 줄어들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부분별 실적을 보면 저희가 지금 띄워드린 차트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와 이천이십이 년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뭐 부동산과 이제 피, 뭐 헤지펀드 할 것 없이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좀 부진한 모습을 보였고요. 네. 어, 그리고 이제 하나 또 보여드리고 싶은 차트가 있는데, 이게 드라이 파우더예요. 이게 미집행 투자금이라고 하는데, 현재 이 펀드를 이제 조성해 뒀는데 아직 쓰지 않은 돈인데 이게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 보면은 뭐 지금 여-, 거의 이 쓰지 않은 돈 자체는 이제 보면 천팔백육십육억 달러고, 그 중에 부동산은 육백이십구억 달러로 거의 뭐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제 지금 보면 이제 글로벌 금리 인상 여파로 상업용 부동산 시장이 엄청난 충격을 받고 있는데, 근데 이제 가격이 뭐 일각에서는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진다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더 많이 떨어질, 그러니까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낮다고 보는 사람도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이제 블랙스톤의 드라이, 드라이 파우더에서 볼 수 있듯이 이 시스템 안에 돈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이제 조성된 펀드가 너무 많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유동성이 아직도 충분히 이제 있기 때문에 가격이 그렇게 크게 떨어지지 않지 않을까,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고요.
아니면 떨어지더라도 빨리 회복할 거라는 전망도 있고요. 네. 어쨌든 이제 전반적으로 블랙스톤 역시 이제 이런 금리 인상 여파에 따른 충격을 비껴가지 못했는데요. 이제 그걸 하나 또 보여주는 것이 이제 블랙스톤의 에이유엠 추이예요. 자산 운용 규모 추이인데, 이 블랙스톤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도에 이렇게 그 뭐 아이알 행사, 뭐 Investor Day를 하면서 했던 얘기가 이천이십육 년 정도에는 우리가 뭐 일, 일, 일조 달러, 일조 달러 규모의 어떤 에이유엠을 달성할 수 있을 거다 했고, 근데 그게 생각보다 빨라지는 바람에 사실은 이제 작년 말 정도에 그게 달성 가능하지 않을까, 작년 상반기만 하더라도 그런 전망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일조 달러 달성은 못했고요. 작년 말 기준으로 보면 구천칠백사십칠억 달러로 약간 못 미쳤죠. 그리고 이제 좀 한 가지 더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이 블랙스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에 이제 뭐 이렇게 부동산 시장에 충격을 받다 보니까 이 개인 투자자들을 위해 내놓은 상품이 있거든요. 뭐 상장 등 상품은 아니지만 비상장 사모 리츠라고 해서 이렇게 개인 고액 자산가들 위주로 가입할 수 있는, 뭐 기관들도 투자할 수 있고요. 이런 상품이 있는데 비리츠입니다. 비리츠인데 이게 이천십칠 년도에 처음 만들어졌어요. 이제 블랙스톤 같은 경우에는 기관 투자자를 상대로 이 돈을 많이 모아서 투자를 했고 규모를 당연히 키웠는데, 그 기관 투자자들한테서 거둔 성공을 이렇게 개인 투자자까지 옮겨가지고 좀 더 이런 투자자 풀을 확대하고 또 다른 어떤 성장 동력을 만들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개인 투자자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데, 그 어떤 핵심 상품이 개인 투자자를 이제 공략하기 위한 핵심 상품이 비리츠고요. 근데 이 리츠 같은 경우 작년에 이제 약간 뭐 투자자의 우려가 생기면서 환매 요청이 들어왔고, 작년 말에 아시아계 투자자 중심으로, 그러면서 사실은 환매 중단이 되기도 했었고요. 환매 제한을 하기도 했었죠. 그러면서 위기가 있었는데, 근데 이제 뭐 이번, 그러다 보니까 이번 사 분기 실적 발표에서도 이 블랙스톤 주요 경영진 스티븐 슈워츠먼 회장이라든지 존 그레이 사장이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시간을 들여가지고 얘기를 했고요. 뿐만 아니라 질문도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보면 여전히 이제 주요 이 블랙스톤 경영진은 비리츠에 대한 자신감을 갖고 있고요. 뭐 이제 슈워츠먼 회장이 했던 얘기를 보면 뭐 사실은 이제 시장에 우려가 있지만 자기들이 의도한 대로 정확하게 작동했고, 비리츠는 실제로도 이제 육 년 전 설립한 이후로 연 십이 점 오 퍼센트의 순수익률을 제공할 정도로 상당히 성과가 좋았고, 상장 리츠 지수의 세 배 이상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도 팔 퍼센트 정도를 기록했고요. 네, 뭐 이것 역시 이제 상장 리츠보다는 뛰어난 성과라고 하네요. 네, 존 그레이 역시 이제 비슷한 얘기를 했어요. 뭐 약간 불만이 있긴 한데 전반적으로 좋아한다, 고객들이. 바깥 날씨는 나쁘고 시장은 아주 험난하지만 여전히 이제 음식은 좋고 이걸 원하는 사람들은 많다. 곧 다시 돌아올 거다. 이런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 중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 동일한 매장, 동일한 매장 기준으로 순영업소득 엔오아이 상승률을 얘기했는데, 이게 비리츠가 이제 십삼 퍼센트를 차지했어요. 근데 이게 다른 상장 리츠에 비해서 높은 수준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작년에 이제 총 미국 리츠 중에서 시가총액 십 위권 내 리츠들의 어떤 그 사 분기 작년 말 이제 실적을 보니까 아직, 아직 대다수 발표를 안 했는데, 이 프롤로지스라고 미국 상장 리츠의 시가총액 일 위고 대표적인 물류센터 리츠죠. 여기가 이제 발표를 했는데, 이 프롤로지스의 이제 동일 매장 엔오아이 상승률이 한 구 퍼센트대였어요. 그러니까 뭐 프롤로지스보다는 확실히 높게 나타났고요. 그래서 이 같은 어떤 지표들을 바탕으로 경영진들은 이제 다시 지금 같은 상황이 좀 정상화되면 비리츠에 대한 투자자의 관심이 높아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비리츠도 간단히 소개를 좀 해드리면, 실제로 여기 이제 비리츠가 투자한 자산들을 보면 최근에 임대료 상승률이 좀 기대되는, 기-, 뭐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자산들을 많이 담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임대주택이 오십오 퍼센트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물류가 이십삼 퍼센트인데 두 개를 합치면 칠십팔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뭐 그리고 실제로 이제 투자자들 개인들이 우려를 나타내긴 했지만, 작년 말에 이렇게 캘리포니아 대학교라고 이제 블랙스톤이랑 오랫동안 이렇게 같이 관계를 맺고 투자를 했던 뭐 학교인데 기관 투자자죠. 근데 여기 이제 블랙스톤의 어떤 뭐 그동안의 성과에 대한 어떤 신뢰도 있고 하다 보니까 사십억 달러를 비리츠에 투자하기로 했어요. 그러면서 사실은 이제 투자자의 신뢰가 조금 회복됐고요. 여기에다가 연초 들어갈 다시 또 오억 달러까지 추가 투자를 하기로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또 비리츠에 대한 기대감이 좀 높아지고 있고요. 블랙스톤 경영진들도 이제 이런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투자가 비리츠에 대한 어떤 투자자의 심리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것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뭐 이 외에도 이제 블랙스톤 사 분기 실적에서는 저희가 이제 참고할 만한 좀 주목해야 할 내용들이 되게 많은데요. 뭐 유튜브로 다 소개할 수는 없고, 혹시나 이제 SPI 구독자분들은 에스피아이에 관련해서 또 소개를 했기 때문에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